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아멘. 시편에 보면 많이 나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으셨다. 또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 보좌 앞으로 상달된다. 그리고 다윗이 기도하는 중에 내가 주의 제단 앞에 이르리이다. 그 제단 앞에서 기쁨으로 찬양합니다. 이런 고백들이 많이 나옵니다. 이것이 시편에서 어떻게 이루어지냐면 천사의 금향로에 담아서 하나님 앞에 기도가 올라가죠. 그 기도는 반드시 보좌 앞에 상달이 되고 보좌로부터 우레와 음성과 번개와 지진, 하나님의 역사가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기도의 전제 조건이라 할 수 있습니다. 기도하는 자가 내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신다라는 확신이 없으면 기도의 본질에 가까이 갈 수가 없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의 기도를 하나님이 듣고 받으신다라는 그 믿음부터 확신 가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 번째 우리 살펴보아야 될 내용은 정체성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구 절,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하나님이 어디에 계십니까? 하나님이 하늘에 계시다. 이것이 어떤 의미입니까? 하늘에 계시다는 것이 뭡니까? 지구상의 모든 모래를 합친 것보다 더 많은 수많은 별들과 우주를 창조하시고 지금도 운행하시고 다스리시는 우주보다 크신 하나님. 하늘에 계시다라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이 전능하시다. 또 하늘에 계시다는 게 뭡니까? 시간의 시작과 끝을 초월해 계시고 과거, 현재, 미래에 동시에 존재하고 계시고 알파와 오메가, 처음과 나중 되신다. 그 말이잖아요. 또 하늘에 계시다는 것이 뭡니까? 공간에 제약받지 않는다. 하나님은 모든 곳에 동시에 존재하십니다. 하나님은 지금 어디 계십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보좌에 계시잖아요. 또 하나님은 어디 계십니까? 동시에 여러분 속에 계시잖아요. 하나님이 또 어디에 계십니까? 온 우주 만물 가운데 충만하고 충만하게 계십니다. 또 하나님이 어디에 계십니까? 여러분 어려움 당하는 그 환경, 상황 속에 계시잖아요. 그래서 다윗이 이것 깨닫고 뭐라고 고백했습니까? 하늘에 올라가도 거기 계시고 스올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고 내가 새벽 날개치며 바다 끝에 거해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신다. 그 확신입니다. 확신. 그래서 이 전능하신 하나님은 성경에 보니까 길을 만드시고 기적을 만드시고 약속을 지키시죠.
이사야 사십삼 장 십구 절을 보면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니. 하나님이 광야의 길을 내신 대표적인 사건이 뭡니까? 출애굽 사건이잖아요. 하나님이 사막의 뜨거운 동풍으로 홍해 바다를 마르게 하시고 그 마른 땅을 건너서 이백만 명 이상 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건넜잖아요. 그리고 나서 광야길 사십 년을 거치게 되는데 그 광야길 동안에도 하나님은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하셨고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이셨고, 특히 물이 없을 때 어떻게 됐습니까? 반석을 쳐서 샘물이 나왔다. 이거 보통 사건이 아닙니다. 반석을 치면서 그 땅 밑에 있는 지하수와 암반수가 터져서 이백만 명이 먹을 정도로 사막의 강을 내신 거죠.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 어떤 상황 가운데 있습니까? 어떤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습니까? 하나님이 새로운 길을 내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은 완전하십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십니다. 하늘에 계십니다. 우리 차원에서 해야 될 게 제일 중요해요. 하나님은 이상 없으십니다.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 안 믿는 불신앙을 회개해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이 전능하시고 하늘에 계시는데 시공간 초월하시는 능력자인데 내 생각대로 내 판단대로 하는 이 죄를 회개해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이 하시면 깔끔합니다. 내가 막 하려는 인본주의를 버려야 되는 것이죠. 나의 동긴과 욕심, 이방신과 아스다롯을 제거해야 되는 것이죠. 오직 기도 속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이렇게 됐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인지에 대한 역사가 성경 말씀입니다. 다니엘이 사자굴에 들어가기 전에 뭐 했습니까? 오직 기도 속으로 들어갔거든요. 다니엘 육 장 십 절. 그러니까 사자굴이라는 위기가 바로 길이 돼버렸습니다. 사자굴이라는 그 위기가 바로 길로 변화돼 버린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길을 만드시고 기적을 만드시고 약속을 지키시죠. 다니엘 세 친구가 풀무불 들어가기 전에 뭐 했습니까? 오직 기도 속으로 세 명이 들어가게 된 것입니다. 어떻게 됐습니까? 모든 일의 결론은 너무나도 완벽합니다. 하나님이 하시니까. 우리는 이 하나님이 누구신가, 이 정체성을 깨달아야 되는 것이죠. 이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시다. 하나님 안 믿는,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은 마귀 자녀지만 예수 믿는 나는 이렇게 높으신, 위대하신, 하늘에 계신 전능하신 하나님의 자녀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디로 나아가야 됩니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께 나아가는 게 기도입니다. 오늘 그 기도 속으로 들어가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염려하고 내가 고민하고, 여러분 코르티솔이라는 스트레스 호르몬이 우리 몸을 망치게 할 수 있어요. 그렇게 하지 마시고 왜 내 몸을 죽입니까? 오직 우리 아버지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결판 짓고 담판 짓는 그 기도가 회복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기도의 목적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구 절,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니. 하나님의 이름은 우리 이름하고 다릅니다. 하나님의 이름 안에 하나님이 누구신가라는 능력이 다 들어 있습니다. 여러분, 종이에 보시면 엘로힘, 창조자, 엘엘yon, 천지의 소유자, 여호와, 언약의 하나님, 여호와 찌드케누, 여호와는 우리의 의, 여호와 샬롬, 여호와는 우리의 평화, 여호와 샴마, 여기 계시는 여호와, 여호와 라, 여호와는 우리 목자, 여호와 이레, 준비하시는 하나님, 여호와 라파, 고치시는 여호와, 여호와 니시, 여호와는 우리의 깃발. 그런데 이 여호와의 이름이 어디로 성취됐냐? 예수 그리스도로 성취됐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만왕의 왕, 만주의 주, 위대하신 여호와의 이름이잖아요. 우리에게 언약으로 딱 오신. 그래서 로마서 오 장 팔 절 보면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정하셨느니라. 중국 서촨성에 지진이 일어났을 때 유명한 사건이 있잖아요. 그 벽이 무너지고 흙이 덮인 가운데 기이한 모습으로 죽은 여성의 시신이 나왔잖아요. 근데 그 여성의 시신 그 안에 아기가 있었습니다. 어, 그렇게 긴박한 상황인데도 그 여성이 핸드폰에다가 문자를 남겼어요. 딸아, 내가 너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기억하라. 영원히 기억하라. 나는 너를 사랑한다. 저는 이 아이가 평생 살아가는데 힘은 그 어머니의 힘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어머니가 나를 살렸구나. 이 어머니가 나를 살리기 위해서 죽었구나. 그 힘, 그 힘으로 이 아이는 반드시 어떤 인생 가운데서도 승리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여러분, 예수님은 위대하십니다. 사단을 깨뜨리시고 죄와 주죄를 해결하고 하나님 만나는 길이지만 그 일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를 위해 죽으셨다니까. 때로는 힘들고 지치고 낭망되고 다 가져도 허무하고 없어도 허무하고 부자도 문제 많고 가난한 사람도 문제 많고 다 합쳐서 허무해서 정말로 힘들 지경이고, 때로는 좀 잘 됐으면 좋겠고 뭐 힘을 얻었으면 좋겠는데 막 그런 상황인데도 예수님은 뭐라고 말하십니까? 내가 너를 위해 모든 죄를 해결하고 사단의 권세를 꺾었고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었다. 내가 너를 위하여 하늘의 영광을 다 준비했다. 이것도 모자라냐? 너는 나를 바라봐라. 나는 너의 그리스도야. 나는 너를 위해 목숨 바쳤고 모든 것을 다 줬어. 그 사랑으로 만족하지 못하냐? 그게 하나님의 사랑이고 십자가 능력이에요. 우리가 그 십자가 사랑을 안다면 이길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사랑이, 그 복음이 나의 힘이 되는 것입니다. 이 축복을 누리는 사람은 당연히 마음으로, 말로, 영혼으로 나의 전부를 바쳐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높이는 것입니다. 주의 이름이 영광을 받으시게 되는 겁니다. 이것이 기도의 목적입니다. 내가 응답받고 내가 응답 못 받고 저 사람한테 응답 주고 병이 낫고, 그게 기도의 목적이 아닙니다. 예수의 이름이 영광 받는 게 기도의 목적이에요. 이 목적이 여러분이 이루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하나님의 나라와 뜻입니다. 마태복음, 마태복음 육 장 십 절, 나라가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을 통해서 예표됐습니다. 신약에 와서는 어떻게 성취됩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지상 사역을 통해서 성취됐습니다. 이제 우리 속에서 성취되고 있고, 이제 주님 재림하실 때 그 지상 사역이 완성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재림을 통해 완성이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입니다. 이게 뭐냐? 하나님이 온 우주 만물 통치하고 다스린다. 나를 통치하고 다스린다. 근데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지금 사탄의 나라와 대치 중에 있습니다. 여러분, 천로역정을 보시면 이 주인공이 어느 날 성경책을 읽을, 읽으면서 깨달았어요. 나는 죄의 짐에 눌려 있구나. 이 이블론이라는 악마 속에 잡혀 있구나. 장차 망할 성이구나. 이제 길을 떠났는데 그때부터 사탄의 통치가 깨지죠. 이 악마가 자꾸만 방해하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할 때, 그 사람이 복음을 받을 때, 그 사람이 변화될 때, 회심될 때 사탄의 통치가 깨지는 거예요. 그 마음에 하나님의 내적인 나라가 임하게 되고, 이 우리들이 회심한 사람, 변화된 사람들이 전도할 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흑암의 권세가 무너지게 되고, 이 복음이 개인 생활 속에, 사회생활 속에, 관공서 속에, 집집마다 들어가면서 흑암의 권세 무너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온전히 임하면서 결국 예수님 재림할 때 사탄의 나라는 완전히 박살나는 거죠. 하나님의 나라는 완벽한 상태로 완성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도가 중요해요. 하나님의 나라 이루는 길이니까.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이 말은 주인과 종과의 관계 속에서 주인의 계획이 완벽히 이루어지기를 원하는 기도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주권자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이 불가불 이루어질 것 아니겠습니까? 또 우리가 간절히 기도하고 원한다고 하나님의 뜻에 무슨 변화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뜻은 못 박아졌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하늘에서 이루어졌습니다. 그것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내가 간절히 원한다고, 진실하게 원한다고 하나님의 뜻이 바뀌는 것은 아닙니다.
제가 청년 때 굉장히 방황할 때 어떤 사람이 이런 말 하더라고요. 하나님의 계획이면 기도 안 해도 응답 온다. 괜찮다. 그게 위로가 됐습니다. 근데 그 말이 기도 안 해도 된다라고 들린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계획이면 기도 안 해도 된다. 그래서 내 열심, 내 노력을 빼고 기다렸더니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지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의 뜻에는 세 가지가 들어 있습니다. 계획하신 뜻이 들어 있습니다. 이것이 뭐냐면 하늘과 땅과 천국과 지옥과 온 우주 만물에 대한 방대하고 포괄적인 계획이면서 여러분 삶을 향한 계획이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계획에는, 하나님의 뜻에는 원하시는 뜻이 있습니다. 두 번째, 불신자들이 예수 믿고 구원받기를 간절히 원하시는 그런 뜻이 들어 있습니다. 세 번째, 하나님의 뜻에는 명령하시는 뜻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에게 명령하시는 것이 있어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것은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그 일을 향해서 우리가 도전할 때 더 기뻐지고 더 기도가 되고 더 감사가 되는 것이죠. 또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라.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그 하나님의 명령하시는 뜻입니다. 근데 여러분, 하나님의 뜻에 대한 태도로서 하나님의 주권만 지나치게 강조하면 마치 인간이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숙명론적인 자세가 취할 수 있는데 그것도 틀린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어차피 이루어질 것이기 때문에 기대감과 믿음 없이 기도한다, 이런 수동적인 자세도 아닌 것입니다. 수동적인 체념도 아닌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이 어차피 이루어질 것이기 때문에 내가 기도해 볼 필요 없다. 독재자 당신 마음대로 하세요. 이런 분노적인 마음도 아닌 것입니다. 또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인간의 책임만 너무 강조하다 보니까 내가 하나님께 온전히 기도해서 나무 뿌리 잡고 흔들어서 하나님의 뜻을 굽힐 수 있다. 그것도 아닌 것입니다. 그리고 마치 카드를 끌듯이 내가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응답을 타낼 수 있다. 그것도 아닌 것입니다. 그러면 뭐가 제일 중요한 기도입니까? 왜 예수님이 주님 가르치신 기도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나라, 거룩한 이름 말했습니까? 이게 뭡니까? 내가 하는 기도가 하나님의 뜻에 일치되도록 기도하라는 것이죠. 이 부분에 대해서 예수님이 먼저 모범을 보여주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구 절에 보면 조금 나아가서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예수님도 힘들다고 얘기했습니다.
너무나도 마음의 고통이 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감당하기 힘들다고 얘기했습니다. 십자가 죽음을 내게서 옮겨달라고 했습니다. 십자가 너무 무섭거든요, 여러분. 십자가라는 말만 들으면 기급할 정도입니다. 지릴 정도입니다. 십자가에 달리지 않기 위해서 아버지와 어머, 아버지와 아들이 서로 죽일 수 있을 정도의 참혹한 고통이죠. 그거 지나가게 해달라고 예수님이 말, 기도했다니까요. 하지만 끝에가 더 중요하죠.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여러분, 무엇이든 기도하세요. 어떤 일이든 기도하세요. 힘들다고 기도하세요. 아프다라고 기도하세요. 괴롭다, 힘들다 기도하세요. 그 어떤 요구도 괜찮습니다. 다 기도하세요. 하지만 중심이 뭡니까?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뜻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왜 이렇게 기도해야 됩니까? 하나님의 뜻이 나를 위해서 가장 좋은 것이기 때문입니다. 내 욕심, 나의 동기, 나의 기준으로는 당장 이것 줬으면 좋겠는데 하나님은 저것 줍니다. 하지만 저것 주시는 하나님의 뜻이 내게 가장 좋은 거라니까요, 여러분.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다니까요. 내 뜻, 내 고집 피울 필요 없어요. 무엇이든 아뢰시기를 바랍니다. 무엇이든 털어놓기를 바랍니다. 가지고 있지 마시길 바랍니다. 하지만 나의 뜻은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그것을 예수님이 가르쳐주고 계세요. 오늘 그 기도 속으로 들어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참된 응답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주기도문에서 서론을 앞부분을 말씀드렸습니다. 귀중한 주님 가르치신 기도니까 언약 잡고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가 때로는 기도할 때 이것이 내 뜻인지 하나님의 뜻인지 잘 모를 때가 있습니다. 어떻게 구별합니까? 이 구별하는 그 기준 가지고 아침, 점심, 밤 집중 속으로 들어가시길 바랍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나의 이 뜻이 하나님의 말씀과 일치되는가? 그게 제일 중요해요. 우리 정말로 금방 알 수 있습니다. 내가 하는 이 기도와 이 뜻이 하나님의 말씀과 일치되는가? 제일 중요한 것이죠. 두 번째는 기도하면 할수록 내 마음속에 내적으로 평안함이 임하는가? 자꾸 불안해지지 않는가? 조급해지지 않는가? 초조해지지 않는가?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 내가 하는 기도와 이 뜻을 계속해서 하나님께 부르짖는데 계속되는 성령의 인도하심이 있는가? 또 네 번째는요, 하나님의 뜻에 맞는 기도는 환경과 조화로워집니다. 상황과 조화로워집니다. 불일치 되지 않습니다. 꼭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확인을 위해서 아침, 점심, 밤, 밤 집중 속으로 들어가야 되는 것이죠. 저는 아침에 일어날 때 너무나도 갈급해집니다. 말씀, 기도. 오늘도 아침에 일어나서 말씀 읽고 묵상 기도하는데 하나님 힘을 주시더라고요. 그 힘 가지고 하루를 살아가는 것이죠. 여러분, 이게 보통이 아닙니다. 내가 말씀 묵상하고 기도하면 그냥 말씀이 있는 게 아니에요. 나의 의식적인 사고와 신념이 변화돼요. 또 나의 무의식 속에도 각인되면서 나의 영혼의 이 본질적인 상태가 하나님을 계속 의지하는 상태로 변화됩니다. 그러면서 나의 삶이 바뀌고 영혼의 상태가 변화되는 것이죠. 그래서 듣고 보고 느끼는 것이 달라지게 되고 밤에는 말씀 묵상과 기도로 온전한 치유라는 선물을 허락하십니다. 그러면 내 삶에 하나님이, 하나님의 응답이 있는 삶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지키고 살리고 변화시키는 사람이 되고 문제와 갈등과 위기도 그것이 전부 다 합력해 선을 이루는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기 때문에 내 마음은 항상 평안하고 태연하게 됩니다. 위기 오면 허둥대고 위기 없으면 평안하고 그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모든 순간에 평안하고 잠잠한 상태가 되죠. 그러면서 흔들리지 않는 절대 제자가 됩니다. 우리 모두가 그 사람 됐으면 좋겠습니다. 세계복음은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이 있는 그 현장에 흔들리지 않는 사람으로 서 있으면 됩니다. 그 일을 향해서 기도하고 참된 응답받는 기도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